잘 흔들고, 처음에 누르면은 잘 안 나와요. 몇 번 눌러줘야지 이렇게 나와줘야지고요.
어, 좀 세다.
네, 그래서 그 저희가 비염에 드시는 알러지 약에 이어서 이제 코에 뿌리는 스프레이에 대해서 또 알아볼 텐데요. 이 나잘 스프레이라고 하는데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반 식염수 성분으로 된 비강 보습제, 그리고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입 가능한 비충혈 제거제, 그리고 처방전이 있어야만 구입할 수 있는 스테로이드 성분의 나잘 스프레이, 크게 세 가지가 있고요.
이제 식염수 성분의 나잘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전 영상에서 올렸던 그 코 세척하는 거랑 비슷한 역할을 하는데, 그것처럼 한쪽 코로 식염수를 넣고 반대쪽 코로 내보내는 건 아니고요. 그 코 비강 점막에 스프레이를 뿌려주게 돼요. 그러면 뿌려주게 되면은 코 점막의 섬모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콧물 배출도 좀 원활해지고요. 건조했던 점막이 습해지면서 좀 더 비염에 도움을 많이 주게 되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식염수이기 때문에 연령 관계없고요. 그 다음에 뿌리는 횟수 상관없어요. 근데 대신 이제 피지오머 같은 경우는 연령별로 나누어져 있는 게 이게 뿌리는 분사 파워가 좀 달라요. 근데 어린애들 같은 경우는 이제 점막이 매우 연하기 때문에 또 어, 뭐 어른 거를 쓰면은 점막이 좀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낮은 거, 어, 미스트 같은 거 사용해 주시면 되시고요.
어, 그 제품으로는 마플러스 nasal 스프레이하고 아까 방금 말씀하셨던 피지오머 펌프 미스트 있는데요. 예, 마플러스 nasal 스프레이는 그 멸균 등장 해수가 들어가 있고 또 추가적으로 덱스판테놀이 있어서 아까 보습작용을 더 높여준 제품이고요. 피지오머 펌프 미스트에는 멸균 등장 해수만 들어가 있어요.
네. 비염이란 말 자체가 이제 코에 염증이 생긴다는 건데, 그래서 코에 염증이 생기면은 뭐 혈관도 부풀어 오르고 해서 코가 막히고, 그래서 요 비충혈 제거제라는 제품 그 성분들은 다 코혈관을 수축해주는 작용을 해요. 그래서 그 부풀어 오는 코를 좀 완화시켜주고, 그래서 콧물 때, 코막힘
코막힘.
코막힘 개선.
때문에 예, 생긴 거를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 그리고 약국에서 처방전 없이 구입 가능한 비충혈 제거제 성분의 나잘 스프레이는 이제 대표적인 제품은 오트리빈하고 그리고 화이투벤 나잘 스프레이, 그리고 이건 코엔쿨이라는 제품이고요. 그래서 오트리빈은 이제 자일로메타졸린이라는 성분 영 점 일 퍼센트 들어가고, 요거 제품 그 멘톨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오트리빈 제품도 멘톨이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는데, 멘톨이 들어간 제품을 보통 많이 약국에서 취급을 하고, 이제 멘톨이 있어서 좀 시원한 느낌, 화한 느낌을 많이 줄 수 있고요. 그리고 화이투벤 나잘 스프레이 같은 경우는 똑같이 자일로메타졸린 성분 영 점 일 퍼센트가 들어간 거고, 화이투벤도 마찬가지 멘톨이 있는 제품 없는 제품 두 가지가 있고, 이거는 없는 제품이고요. 성인용 제품들은 보통 육 세 이상부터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소아용으로 나온 영 점 영오 퍼센트 같은 경우는 십이 세 미만이 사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트리빈이나 화이투벤 같은 자일로메타졸린 성분을 가진 거는 하루에 세 번 정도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옥시메타졸린 성분으로 되어 있는 레스피비엔이라는 것도 있어요. 그건 이제 작용 시간이 좀 더 길기 때문에 하루 두 번만 사용하시면 되시고, 이게 이거를 이제 꾸준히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칠 일 이상 사용하시면은 어느 정도 휴지기를 가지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이게 반동 효과라고 해가지고 이게 코 혈관, 코 쪽에 있는 혈관 쪽이 얇아져 있는데 반동 효과가 오히려 더 두꺼워져서 비충혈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코막힘이 더 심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꼭 휴지기를 가지시는 게 좋아요.
그 처방전으로 구입 가능한 이제 nasal 스프레이에 이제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죠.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는데 크게, 어, 제일 많이 쓰는 게 나조넥스 nasal 스프레이라고 모메타손 푸로에이트가 들어가 있는 거랑, 그리고 옴나리스 스프레이, 이거는 시클레소니드라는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스테로이드는 저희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었지만 이제 염증 반응을 억제해 주는데, 그 염증 반응을 억제해 줄 때 모메타손 푸로에이트 같은 경우는 하루 두 번 정도만, 어, 우리가 분사를 해줘서 염증을 조절해주게 되고, 어, nasal, 옴나리스 nasal 스프레이도 한 두 번 정도만 하루에 뿌릴 수 있게, 어, 돼 있어요. 근데 이런, 어, 스프레이, 스테로이드 성분이 들어가 있는 nasal 스프레이 같은 경우가 처방전으로만 구입할 수 있는 이유가 있겠죠.
어, 비충혈 제거제와 마찬가지로 스테로이드 성분인 나잘 스프레이도 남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코혈관이 약해져서 비충혈이 심해지고, 그 다음에 이제 뿌리시는 걸 미숙하셔서 이렇게 너무 깊숙이 뿌리시면은 약용액이 후두나 입으로 넘어가가지고 출혈 등을 일으킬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한 이 주 정도 사용을 중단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사용할 때 가장 많이 느끼는 부작용은 두통이 있다고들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이 스테로이드제 nasal 스프레이는 하루 두, 한두 번 뿌린다고 효과를 보지는 않아요. 많이 보통 이 주에서 한 달 이상은 좀 길게 뿌려주셔야 효과를 보는 편이라고 해요.
모든 나잘 스프레이 사용법은 동일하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뚜껑을 연 다음에 사용하시기 전에 잘 흔들고, 처음에 누르면은 잘 안 나와요. 몇 번 눌러줘야지 이렇게 나와줘야지고요.
어, 세다.
네, 그래서 왼쪽 코에 사용할 때는 오른손으로 해서 코 안에 넣은 다음에 이 코 안에서 바깥쪽 점막을 향해서 뿌리고, 반대쪽으로 사용할 때는 또 마찬가지 반대 손으로 해서 넣은 다음에 코 바깥쪽 점막을 향해서 이렇게 뿌리시면 됩니다. 어, 남약사님이
네,
시범 한번 보여주시죠.
네,
저는 실제로 이 nasal 스프레이를 처음 써보는 사람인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나요?
오른, 오른손으로 왼쪽 코를 하셔야죠.
방금 전에
이거 잘라주세요. 그 삽질하던 거. 맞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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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그렇죠? 아, 이제 왼쪽 손으로 오른쪽 코도 하고. 네, 개운하네요. 아, 코가 뻥 뚫렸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제, 이제 환절기 비염 오면 아까 이제 히스타민 약도 그렇고 이런 나잘 스프레이로 고생하시는 분들 편안하게 넘어가시길 바라겠고요. 행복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근데 형 이거
이렇게 쓴 거 맞아, 근데?